제 반에 있는 친구들은 좀 고학년 친구들 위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. 고학년 친구들이다 보니까 좀 굉장히 디테일한 요소들을 많이 살리고자 노력하는 친구들이 많고요. 이제 본인 스스로가 주도해서 할 수 있게끔 방법을 코칭하거나 트레이닝 시켜주는데, 그 과정으로 이제 아이가 가지고 있는 그 배경 지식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게 하면서 배경 지식에 관한 이야기를 제가 듣고 제가 가지고 있는 그 배경 지식에 대한 내용들을 같이 취합해서 같이 조율해서 그게 작품으로 드러날 수 있게끔 하는 수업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실패를 극복하고 이제 이 실패를 통해서 내가 무엇을 배울 수 있는지, 와, 여기 내가 뭐든지 다 만들 수 있어, 여기는 다 할 수 있는 곳이래 라고 와서 이제 현실적으로 이제 그 벽을 마주했을 때 아이들이 쉽게 주저앉거나 어, 내가 할 수 없어 라는 그 마음가짐으로 포기를 해버리는 친구들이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거를 극복시켜주기 위해서 실패를 통해 우리가 무엇을 배울 수 있었는지를 꼼꼼하게 확인시켜주면서 그 과정을 아이가 인지하고 실패를 통해서 배웠던 개선점을 다시 한번 그 작품에 적용할 수 있게끔 수업을 이끌어주고 계신 것 같아요. 저학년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여기가 어떤 공간인지를 먼저 인지를 시켜주고, 이제 이 공간 안에서 이제 현실적으로 자신의 손으로 어떤 과정들을 배워갈 수 있는지, 그리고 내가 원하는 그 표현법을 조작 난이도를 조절해서 선생님들이 코칭을 해준 다음에 충분한 설명을 아이가 인지한 뒤에 바로 만들기가 들어갈 수 있게끔 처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. 저번 시간에 하던 여기 액션 베이스, 움직일 수 있게 하는 요 부분 아래쪽에 무한궤도를 오늘 목표했던 머리랑 날개, 그리고 이 로봇에 대한 전체적인 색감, 이런 과정으로 본인이 요거를 좀 생각을 해서 같게 안 같게끔 이런 것도 주의하면서 그거를 포인트로 살려서 네. 이 흰, 흰색 베이스를 그대로 살리면서 이런 식으로 얼굴에 중앙을 여기 안에 지금 사람이 그냥 서 있는데.